마크토너입니다. 아니, 아까
너 수학이야.
아직 할라 했는데 밥을 먹어가지고요. 죄송해요, 죄송. 맨두의 탈출맵, 정령의 숲. 한거 플레이. 동물 죽이지 마세요. 자신이 설치한 블럭 이외에는 부술 수 없습니다. 시야는 좁게 해주세요. 한글렉 제거 모드 사용해주세요. 인벤 세이브 모드 권장합니다. 동물 죽이지 마세요. 가입 마요. 표지판을 잘 읽어보세요. Made by 만두사랑이 만든 만두사랑이 만든 건 만두의 그런 거군. 스토리. 내 이름은 스티브. 평범한 직장인. 해고를 당한 뒤 나는 매일 매일 술로 지냈다. 그러던 중 나에게 목소리가 들려왔다. 정령의 숲으로 와라. 나는 그 말을 듣고 정령의 숲에 가라고 한다. 일단 정보를 얻고 정령의 숲에 대한 단서를 찾자. 정령 탈출맵 숲 시작 고! 여기가 그 마을인가? 집. 일단 이곳에서 정령의 숲에 대한 정보를 얻어야 할 것 같은데. 집을 하나하나 다 들어가는 수밖에. 정령의 숲이라고? 잘 모르겠네. 아이고, 징징이, 징징이, 징징이가 왜 여기 있어? 아이고, 징징이, 징징이. 당연히 모르겠지, 이 징징이야. 응, 요정의 나무. 요정의 나무가 어디에요, 이 징징이 아저씨? 요정의 나무. 왜 그게 미친 짓이야? 응, 정령의 숲에 간다고? 그건 미친 짓이야. 안 미쳤어요. 저 안 미쳤어요. 저 안 미쳤어요. 진짜예요. 저 안 미쳤어요. 이제 마지막 한 판 했네요. 내가 들은 이야기로는 숲에 가려는 어떤 시험을 거쳐야 한다고 들었어. 어떤 시험이요? 어떤 시험? 어떤 시험? 말해줘! 쟤, 배신자. 난 일단 여기까지. 시험이란 먼저 요정의 나무에 가보는 게 좋겠군.
뭐야? 저게 요정이 나와? 일단 들어가 볼까? 어서 오십시오. 시험을 치를 자신 있습니까? 다짜고짜 시험? 여기까지 왔는데 시험은 치러야겠죠? 좋습니다. 앞으로 따라오세요. 첫 번째 시험입니다. 반대편까지 건너가세요. 집 간단하네. 저한테는 위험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. 저는 위험하다고 고개를 쓰고 뛰기 하고 있자. 두 번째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쉬운데? 두 번째 시험입니다. 열쇠 구멍이 찾아. 열쇠 구멍이 괜찮은 거야. 이렇게 해서 저장했던 거 알겠는데. 어두워. 배터리가?
할머니, 저 아니에요. 그때 미국에 있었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배터리가 없어서 화면이 좀 어둡게 보이죠?
할머니,
아니네요.
그 편지요. 그 편지 내용 아무개들도 아세요?
아니에요. 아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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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고. 아, 일일이 다 힘들게 하지 않아가지고 힘드네요, 여러분.
사실 그때 내가 한글도 온전하게 못 읽었잖아. 어?
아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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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고.
그냥 좋은 글자 몇 개만 드문드문 눈에 들어왔었는데 아유, 이런 말이었던 것 같아.
아니, 열쇠가 어딨어?
정말 정말 사랑해. 사랑해 운동아. 이런 말이었던 것 같아. 제가 한글을 못 읽었어도 그 연서가 얼마나 간절한지 아니 그냥 가슴에 그대로 새겨졌지 뭐야. 근데 아가씨 결혼했어? 저 결혼했어요. 그래도 꼭 그 총각 만나.
그건 여기 이런, 있지.
무조건 그 총각 만나야 돼, 색시. 응? 뒷말 안 하리다. 응? 그 총각하고 색시 꼭 만나야 돼.
이런 곳에 있을 줄 알았어.
응? 야, 색시가 모든 걸 알 것 같아.
그 사람들이 이런 곳에 숨겨놔요, 또. 저 잘 알죠. 뭐야, 꽤 쉽잖아. 시험은 여기까지입니다.
정말 정말 사랑해.
이제
사랑해, 운동아.
인성있고 이제 앞에 있는 통로를 <clears throat> 통해 숲으로 가세요.
내가 한글을 못 읽었어도 그 연서가 얼마나 간절한지 아니 그냥 가슴에 그대로 새겨졌지 뭐야.
행운을 빕니다. 점점점. 뭐야 이게, 여기 건너가야 한다고. 어쩔 수 없네.
세이브 포인트. 용기를 내서 해야 돼. 아, 이걸 또 그때 뭐야.
오빠.
아니, 너무 어려워요 이거.
뭐랄까?
가르기게 가자.
별일 없냐?
그럼요.
슈퍼 점프. 아니, 이게
별일 없어?
네.
너 최서원한테 잘해야 된다. 어떤 일이 있어도 최서원 배신하면 안 돼.
알아요.
다 네가 잘못해서 생긴 일이야. 그래서 난 네 편을 들 수가 없어.
얘기해주세요. 제가 잘못한 게 뭔지. 아빠는 그저 제가 잘못했다고만 하시잖아요. 저 너무 힘들어요, 지금.
죄송합니다. 너무 어렵네요.
난 때론 모르고 사는 게 나을 테니까 그냥 그렇게 두고 살아.
어쩔 수 없어요. 핫 간다.
네가 최서원한테 죄인이라고는 믿지 않으면 돼.
나무를 부셔서라도 저기 가야 돼. 그래야 시청자분들이 보니까.
최서원 말고 다른 사람 있었어요?
진짜 두 개,
혹시 그런 거예요?
그런 거 아니야.
핫, 이거
최서원 말고는 아무도 없다.
두 개.
알고 싶어요. 나에 대해서.
누가 더 알고? 내가 엄마랑 충성 결혼얘기까지 다 얘기해 줬잖아.
이걸 갖고 간다. 간다. 아이.
아니, 엄마가 화해 받았으면 좀 달달해야 될 거 아니야. 요즘 성격 이상하네. 숭아도 이상하게 그러면 답답하게 싸가지.
내 흙, 내 흙, 내 흙이 다 없어졌어.
어, 나.
우리 같이 아우리 할까?
아니, 나 방금 수업 상담 있어서 어디서 있어.
그럼 오늘 저녁 같이 먹자.
집으로 올래?
원하는 되면 하네.
아닌 거 말고.
벌써 가겠네.
어? 불이 무서워. 난 불이 싫어.
너 핸드폰 가지고 혼자 온 거야? 잠깐 볼일 좀 보느라고요. 죄송해요.
아니, 점프가 안 돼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제가 너무 못해서 그래요.
야, 뭐 하나 시켜.
그래도 이건 솔직히 어렵지 않나요, 이거? 전 탈출맵이 제일 싫어요, 진짜. 너무 어렵고. 없어졌어. 없어졌어.
나 그래도 드시고 가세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이번은 망친 거. 이번 나중에 사망으로 이어졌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